그래서 아들 넷인 줄 알고 한번 절망을 했었.
줄 알고 엄청 절망을 <laughs> 뻔했다가 양수 진짜 물풍선 터지는 것처럼 퍽 뭐가 터진 것 같아요. 진짜 양수가 터진 게 맞았고 그리고 나서 바로 진통이 걸리는 거야.
궁금하다.
전종환 교수님이 <laughs> 자연분만을 하자고 그러시는.
하재. 근데 그
제일 힘들었을 때가 언제야?
이- 이거는 진짜
지금,
음, 그러니까
고민해볼 여지 없이.
어, 그러니까 애들이 좀 그래 순한 편이었어? 아니면 조금
음, 전혀.
성별을 알게 됐을 때,
기억나지?
뭐라 그러지? 정밀초음파를 나는 항상 이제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이렇게 위치 기억하고 갈 때마다 말씀해 주셔서 첫째, 둘째, 셋째, 넷째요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첫째, 둘째는 아들이래. 그러니까 보인대. 그 생식기가 보인대. 근데 셋째로 내려갔는데 우린 분명히 딸로 알고 있었어 대충. 근데 이 그 위치상 위에 있던 애가 자리를 바꾸면서 이쪽을 침범해서 또
아, 아,
둘째를 한 번 더 보신 거야. 음.
어, 셋째를 봐야 되는데 둘째를 한 번 더 보셔서 어, 또 고추가 보인다고 하시는 거야. 근데 얘가 아들이면 얘도 당연히 아들이란 말이야, 우리는.
아들,
아, 기가,
그래서 아들 넷인 줄 알고 한번 절망을 했었지.
줄 알고 엄청 절망을 <laughs> 뻔했다가 다시 보니까 딸이어서
아,
음,
다행히 아들 둘, 딸 둘.
아, 그럼 원하던 그 혹시 성별이 있었어?
딸, 그러니까 원래 하나만 낳자고 하면은 남편은 무조건 딸.
응,
어,
남편이 무조건 딸이 좋다고 했었고 아들은 너무너무 싫다고 했었는데 뭐 어찌됐든 골고루 나와서 난 좋고
음, 어,
음,
남편이 아들을 너무 귀여워해 지금은. 딸을 바랬던 거에 비해서 아들이 너무 귀여워서 막
음,
음,
어쩔 줄을 몰라 해.
아들과 딸은 장단점이 좀 있긴 한데, 그러니까 아들 넷이면,
아들 넷이었으면은 딸에 대한 그 갈망이 있었을 뻔했지.
음.
그러니까 이게 딸이 넷이면 아들 갖고 싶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 것 같은데, 아들이 넷이면 왠지 딸을 낳아야 될 것 같을 거란 생각을 들 것 같아.
그렇다며. 어.
근데 우리 애들 나오기 전에 일주일 텀으로 먼저 딸 네 쌍둥이를 출산하신 분이 어,
대전에 사시는
아,
있어.
분인데 그 생활의 달인에 나왔던
아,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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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거기 형수님은 아들 낳고 싶어해.
음, 그 언니가
아,
아쉬워하셔.
아들 있어서 좋겠다고 아들 갖고 싶다고 또 낳고 싶다 그러시더라고.
어, 설마. 아, 그럼 입원은 언제부터 한 거야? 몇 주째?
이십칠 주쯤부터 해서 이십구 주 영일에 나왔어 애들이.
칠 주?
짧게 했어 그래도.
아, 그 날짜를 정해놓고 혹시
그러니까 날짜는 원래 삼십 주를 일단 일 차 목표로 넘겨보자.
음, 음,
그 다음 목표는 삼십삼 주다. 이렇게 했는데 이십육 주에 전종환 교수님 뵈러 갔을 때 아 이제 태어나도 생존 확률이 구십 몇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한 고비 넘겼습니다. 다음 목표는 삼십 주입니다.
음,
하고 간 다음 주에 뭐가 묘하게 양수 같은 게 터져가지고 구급차 타고 그냥 실려갔지.
음. 진짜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터진 거야?
아, 그냥 터진 거는 이십구 주 때 얘기고 질질질질 새는 거야.
어, 어. 아, 아, 어.
그래서 평소와 다른 양상 때문에
음.
음,
내가 남편한테 얘기해서 나 지금 뭔가 기분이 이상하다. 지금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이거 집 앞 병원을 가봐야 될까 아니면은 바로 서울대를 가봐야 될까 했더니 집 앞으로 가래.
음,
아, 이게 정확히 기억나는 게 아침에 이제 어, 갔다 올게 일어나서 출근을 했는데 회사 딱 도착하고 얼마 안 있다가 카톡이 왔는데 자기 이게 지금 핑크 색깔 뭐가 묻어나오는데 자기가 볼 때는 좀 심각한 것 같은데 뭐 동네를 갈까 아니면은 서울대병원을 갈까 해서 내가 그냥 아, 뭐 별일 있겠어 하고서는 그래도 가까운 데 가서 먼저 확인을 해보자.
응. 어, 어. 나왔는데
난 이렇게 카톡을 했지. 근데
근데 이제 내가 검색을 한참 해보니까 어차피 갔다가 또 서울대 가- 병원 가야 될 수도 있잖아.
어,
그러면 아예 그냥 서울대 병원 갔다가 아니면 집에 택시 타고 오는 게 낫잖아. 근데 내가 무- 무섭잖아. 막 야, 이게 양수면 진짜 언제 팡 터질지도 모르는 거고. 내가 택시를 잡고 이렇게 할 정신이 없으니까 일일구 불러서 바로 저 네쌍둥이 산모인데 양수가 터진 것 같으니까 데리러 와주시면 안 돼요? 해가지고 뭐 하고, 원래는 가까운 곳으로 가는
해서 구급차 타고.
어,
게 맞는데 특수 상황이잖아. 나를 받아줄 인프라가 있어야지 되는 거니까 근처에 이대목동병원 이런 데가 있긴 했는데 그 당시에는 전종환 교수님 지금 이대에 계신데 그때는 서울대에 계셨을 때고, 제가 지금 원래 그 차트가 있는 곳은 서울대 병원이고 내 쌍둥이다 보니까 애들 받아둘 니큐 인프라 때문에 거길 가야 된다 했더니 다, 다행히 좀 데려다 주셨어.
어,
그래서 막 그
근데 <laughs>
일일구도 타고.
일이구 구조대 선생님도 진짜 너무 감사한 게 엄청 안심시켜 주시고 나 긴장 풀으라고 계속 농담해 주시고 진짜 너무 고마웠어.
어, 응, 응.
여기 키트가 두 개밖에 없는데 어떡하죠? 막 이러면서.
아,
근데 그러고 나서 집에 못 왔지.
어어. 어, 그리고 바로 그 다, 그리고 내진 당하고 양수 생게 맞네요?
아,
항생제 달고 바로 입원했어. 그것도 심지어 고위험 산모실로 가서 보호자 또 못 들어오는.
음, 면회 한 시간 되는.
응, 응, 응.
아,
그래서 그날 퇴근하고 이제 <laughs> 면회하러.
응, 나 이제 내 충전기랑 막 이것저것 챙겨서, 어.
아, 짐 챙겨서.
그 집도 뭐 엉망이고 뭐 준비된 것도 아무것도 없고.
아, 아까 뭐 미리 막 사놓고 뭐 이런 건 없었고, 아까 막 용품 같은
그제서야 이제 어,
그제서야 이제 남편한테 지시를 했지. 뭐 이거 불에 자를 소독을 하네 마네 막 이런 얘기하고.
아, 그렇게 입원했다가 태어날 때는 이제 응급으로.
그러고 나서 이십팔 주 칠 일 차에 양수가 누워 있는데 진짜 물풍선 터지는 것처럼 퍽 하던 소리가 들렸어. 내, 내 느낌에.
어,
그러더니 이제 다 젖은 거야, 그 침대가.
어,
그래서 이제 간호사 선생님 불렀지. 이상해, 뭐가 이상해, 뭐가 터진 것 같아요. 진짜 양수가 터진 게 맞았고, 그리고 나서 바로 진통이 걸리는 거야. 어찌됐든 뱃속에서 하루라도 더 있어야지 좋으니까 그런 수축 억제제, 뭐 라보파라고 하는 거랑 뭐 칼륨이었나 칼슘이었나 아무튼 이것저것 달아놨어.
음, 음.
이제 아기가 나오지 않도록 하- 도와주는 링게를 맞고서 버텼는데 이게 부작용이 손발이 타는 느낌이 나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뭐 숨도 안 쉬어지고 밥을 먹으면 수술을 못 하잖아.
어, 덮어주라고.
근데 또 언제 수술을 할 줄 모르니까 밥도 못 먹겠고, 근데 뭐 물론 식욕도 없거니와, 그리고 내가 심장이 너무 많이 빨리 뛰는 것 같아서 죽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 들어간 양을 줄여주셨더니 바로 자궁이 다 벌어진 거야. 근데 그때가 다행히 주중이었고 수술방이 비어 있었고 의료진들이 충분하게 많이 있었어서 자연, 어, 자연분만을 하재 나보고
바로 수술했어.
한 번만 하고.
전종환 교수님이 <laughs> 자연분만을 하자고 그러시는 거야.
하재. 근데 그 우리 나온 해에 그 포스코 네쌍둥이 되게 유명했었어.
어, 어, 어.
그 매스컴에 나오고. 그 그분은 경산모였어서 이제 자연분만이 그래도 좀 용이했나 봐.
아,
근데 이제 나보고 하자고 하시니까 근데 나는 너무 싫은 거야. 그 하다가 또 이슈가 생기면 또 배도 째야 되잖아. 자연분만 하다가 또 제왕절개를 하느니 그냥 제왕절개 하겠습니다 해서 그 제왕절개로 해서 나왔고, 그때 의료진 분들 한 사십 명 정도 들어오셨고, 그때 그러니까 내 친구의 친구가 전종환 교수님 옆에서 도와주는 그 수술방 간호사여서 영상도 받고 이랬었어.
음, 어,
그때 애들 다 목소리 다 들었고 이제 우는 소리 다 듣고
금요일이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나?
다 나. 응. 그러니까 내가 키가 좀 커서 마취가 잘 안 돼서 원래 두 개를 뚫는데 척추 난 세 개를 뚫었고 <laughs> 그 무통 주사를. 그래서 막 다 생생하게 다 기억나고 그 원래 봉합할 때는 재워주신다는데 그 약이 안 드는 거야 나한테.
어,
그래서 그 다 느꼈어. <laughs> 꼬매지는 거 다 느끼고 잠도 못 자고.
어. 몇 시 정도였어, 그때가?
오후 한 시 반?
이때.
한 시, 어,
한 시 반? 한 시 반, 두 시?
응. 그래서 의료진, 응, 의료진들이 다 계셨었어.
내가 두 시쯤 도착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음.
생각보다 되게 빨리 끝나지 않았어?
어, 일 분, 일 분, 이 분 차이야, 애들끼리. 손이 엄청 크셔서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그 다음에는 다 기억이 나겠네, 그러면. 많이 아팠을 것 같은데.
마취 풀리고 좀, 음, 아파했지.
엄청 아프고 그 오로라는 게 나오잖아. 애기 낳고 덩어리진 피 덩어리 같은 게 다 나오는데 아무리 이제 긁어냈다고 해도 너무 아픈 거야.
어, 어, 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남편이 그때는 이제 일반 병실에 같이 있어줬는데 막 나 죽을 것 같다고 막, 막 이랬잖아. 근데 오로가 진짜 애기 머리만한 게 오로가 나왔었어, 밑에서.
어, 화장실도 막 같이 가고 그러지 않았어?
맞아, 맞아.
응, 소변을 뭐 모아야 된다고
응, 같이 갔지.
그러니까, 어, 어, 맞아. 막 받아야 돼가지고,
하셨어가지고 어, 어, 같이 같이 내가 거동을 못 하니까.
나도 막 받아주고 그랬는데.
응.
어, 어.
그거 해서 그 뭐야
모아서 이렇게
그죠?
비닐 같은 거 주신 거 거기다 넣어서 음,
어, 맞아. 그 바가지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어,
어, 어. 양을 봐야 된다고?
닦아 닦아놓고 음,
응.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그랬지.
헹구고.
음.
어, 그 니큐에는 어느 정도 있었어, 애들이?
니큐에 두 달 조금 못 되게?
두 달.
오십칠 일?
이 킬로그램 초반에 태어났어. 응, 되게 빨리 나왔어, 생각보다.
음,
교정일수로 마이너스일 때 집에 왔어.
아, 어, 어, 근데 그러면은 좀 커서 나온 거 편인 것 같아.
음. 태어날 때 일 킬로그램로
일 킬로그램로 태어났어.
어, 어,
태어났는데 니큐에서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더 크고 나서 이제 퇴원을 한 거지.
응.
아,
근데 나는 사십 주 꽉
그러서
음.
채우고 나올 줄 알았는데 그거보다 훨씬 빨리 왔어.
맞아.
응. 그냥 자가호흡 되고
아, 어, 그냥 이제 자가호흡하고 밥
음,
입으로 먹을 수 있고 심장 그 갑자기 멈추는 거?
먹고, 그치? 어, 어.
그런 거 없으면은.
음.
근데 좀 따로따로 나오지 않았어? 그러니까
응,
한,
누구 먼저 나오고 이렇게
순서대로 차례,
한, 어, 한 삼 일, 삼 일 텀? 그러니까 하루 차이로 둘 하나 나오고 그다음에 한 이, 삼 일 있다가 마, 마지막에
삼 일 텀. 음.
응, 그런 식으로 나왔어.
태어나고 그랬던 것 같아.
아, 그럼 그때는 이제 조리원에 있었어?
조리원에.
애들 태...
어, 그러니까 아기 낳자마자는 내가 퇴원하고 일주일 조리원에서
음.
음.
있다가 나머지 일주일은 이제 아기랑 같이 있었어. 끊어서 썼어. 이 주를 계약했는데.
아, 그러면 일주일 있다가 집에 있다가 아, 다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
집에 가 있다가 어 그렇게 써도 된다고 하시더라고. 어. 아니 아기 없이 거기 혼자 있는 거 너무 가혹하잖아.
와. 아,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도 그때 거의 막 우울증 걸렸었거든. 그러니까 애기 없이
그치. 그리고 건강한 아기들 소리 듣는 게 너무 괴로운 거야.
그치 그치 그것도 많고
울었어,
어, 어.
이제.
울었어.
어, 우리 와이프도
어, 우,
맨날 울었어.
맨날 울었어.
울었어, 맨날 울었어.
우리
그래서 아기 소리 안 들리는 방으로 옮겨주고 그랬어. 내가 맨날 울고 있으니까.
어 우리는 그러니까 엄마들도 이렇게 다 같이 밥 먹는데 막 다 애기 애기 하고 막 이러는데
아, 음.
정작 애기 못 보니까.
어 우리는
그니까.
어.
면회 가야 보니까
음.
맞아, 맞아. 근데 그때는 어쩔 수 없어. 그냥 호르몬이 널뛰는 시기라 흘리는 건 눈물이 아니야.
음, 음, 음.
호르몬이야.
티야?
나 F인데 이제 T가 모든 F는 다 애들한테 쓰는 것 같아, 이제.
아, 아.
<laughs>
아니 약간 말하면서 보니까 조금 아, 아, 약간 아들 태어났을 때 뭐 지원을 많이 받잖아.
T발이야. <laughs>
기억에 남는 지원 있어?
일단 나라에서 해준 거는 기저귀 바우처 하고 영양 플러스 분유를 주더라고.
어, 분유를
응.
분유랑 우유랑 그 유기농.
뭐 분유 먹을 땐 분유, 이제 우유 먹을 땐 우유 주는데 분유 초반이니까 우리 분유 많이 받아 먹었고 야채 같은 거 이유식할 때 야채 같은
어,
애기 하나당 한
거.
아,
통씩 육 개월 동안 한 달에 한 번씩 보내주셨고,
음. 뭐 턱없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그런
음,
아, 어, 아, 그, 음, 애들은 지금은 다 건강해?
지원이 있어서 좀 도움이 됐지.
지금 건강하지.
음, 좀 말랐지만 건강해.
음,
음,
이제 아이들 키우면서 제일 힘들었을 때가 언제야?
요즘?
음, 지금.
지금?
지- 이거는 진짜 고민해볼 여지 없이
음. 그러니까 신생아 때는 잠이 문제잖아.
어,
밤에 계속 깨서 수유하고 우리, 우리는 이제 넷이니까 또 얘네가 동시에 일어나서 먹어주는 게 아니잖아.
그치. 못 자는 게 문제지. 음.
돌아가면서 깨니까 거의 밤을 꼴딱 새야 되는.
그러니까 애들이 좀 그래 순한 편이었어? 아니면 조금 아,
음, 전혀. 잠도 없고 입도 짧은 애들이었어.
아,
그래서 진짜 고생을 했는데 지금은 잠은 그래도 자는데 애들이 이제 고집이 생기고 나니까 그 떼 부리는 거 그리고 훈육을 해야 되잖아 이제는.
음,
근데 이 훈육을 진득하게 못 하잖아 우리는. 막 애들이 많으니까 그게 너무 힘들어. 뭐 뭐해 뭐해
집,
깔깔거리고 가고 막
어 어.
집중을 못 하니까 이 온전히 하나한테 집중을
여기 계속 음 그게
맞아.
못 하니까 음, 그게 좀 힘들.
너무 힘들어.
훈육을 해도 나가면 까먹어.
음.
그 훈육이 의미가 있나 막 싶어 하면서도 나는 이미 친구고 그러니까 나, 나는 이제 거의 친구고 이제 엄마는 좀 이제 무서워하는데
음.
오,
엄마가 이제 딱 하라 그러면 딱 하거든. 근데 내가 하라고 하면 안 해.
어, 아빠가 잘 놀아줘서 그런가 보다.
그러니까 일부러 좀 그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 내가 정리하자 그러면은 아빠도 해.
친구네 친구. 진짜 친구네.
어, 그래서 아빠도 해. 아빠는 왜 안 해?
어.
엄마가 나오는 소리가 막 들린다.
어.
그러면 갑자기 애들이 <laughs> 막 정리한.
갑자기 파파파파파.
도움을 가장 많이 준 육아용품은 뭐가 있을까?
용품?
용품? 용품.
용품?
용품.
뽕 뽑았다 약간 이런 느낌.
어렸을 때
그냥
나는 지금 생각나는 거는 왜건.
사인용 왜건.
음. 왜건을 직구를 했어.
음.
원더폴드가 마음에 안 들어서
원더폴드나 킨즈 말고. 어.
아, 무거워서?
다른 걸 찾아서 했어.
아니 무거운 게 아니라 그게 좀 뭐라 그러지? 사이즈가 조금 실제로 가서 보니까 너무 좀 이렇게 폭이 좁다 그래야 되나? 그래가지고 그거보다 더 큰 게 있더라고.
그거보다 더 큰 게 있어?
그, 그
뭐 뭐지 그게?
그
인스타에서 내가 뭔가를 찾아서 보내줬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하는 거야.
지프에서 나온 건데
디, 델타 칠드런이었나?
아,
아 델타 칠드런에서 나온 거고 지프랑 콜라보한 거구나.
응.
그 사 인용 왜건인데 그냥 사이즈가 일단 크고
아,
잘 만족하고 잘 쓰고 있어.
음
그럼 차에 잘 들어가?
응.
차에 잘 들어.
오,
차가 크니까 그래도 그냥 대충 때려도 들어가더라고.
음, 음, 음.
원더폴드는 한 번에 안 들어가거든.
아,
아 제일 잘 쓰고 있는 것 같아.
지금은 이제 짐 옮기기용으로 쓰고
음, 그러니까 캠핑용으로 쓰려고.
그러니까 나중에는
어,
응, 응.
그렇게도 쓸 수가 있으니까.
어,
그거 샤워 핸들 같은 거.
샤워 핸들.
어.
음.
샤워 핸들?
목욕시킬 때 이렇게, 이렇게 붙잡아주는 거.
애들
서 있게 붙잡아주는 거.
아, 애들 서 있게 붙잡아주는 거?
어, 어, 어.
음.
아, 썼던 것 같아.
지금은 그냥 욕조 잡고서 서 있는데 그거 못할 시기에는 그게 진짜 많이 도움됐어. 응가 닦이고 할 때.
음.
다 물로 씻어줬는데.
그치, 우리도 이제 기저귀 아직 안 떼서 다 아직도 계속 물로 닦이고 있는데.
아, 아직 기저귀 하고 있구나.
삼십, 어, 이- 저기 보면 알겠지만.
음.
아,
이제 이제 가르 이제 하고 있어.
이제 하고 있어, 이제.
아, 이거 생각보다 금방 해.
아직 못해, 우리 애들은.
기억을 못 하는 건가?
어.
아, 그래?
그냥 우연히 타이밍 맞아서 하는 정도, 아직까지는.
딸내미들이 이제 좀 몇 번 했고.
그러니까 오줌 싸고 나서 와서 똥 쌌어? 이렇게 말하는 정도?
아, 근데 저것 때문에 힘들다기보다는 저거를 하려고 데려가는 과정이 힘든 것 같아. 지금
변기 쉬할 시간이야. 저 정해진 이제 뭐 한 시간마다 안 차보는데 안 간다 그러는 거야.
어, 안 가고
더 놀고 싶다고.
음,
그래서 성공하면 엄마가 사탕 줄게.
아,
이걸로 이제 해주고 있는 중인데 아직까지 막 뭐 일주일에 한 네 번, 세 번?
아,
많아야 네 번, 세 번 성공?
가자고 데려가려고 그러면 막 도망 다니고.
응, 응, 응.
아니, 누구 하나 성공해서
그니까.
그러니까 성공할 때 과하게 칭찬해줘야 돼.
해야 되겠네.
응, 맞아, 맞아.
우와 하면서 딴 애들도 이제 칭찬받고 싶어가지고 하는 것 같아.
응. 근데 아직은 느낌이 좀 모르나 봐, 애들이. 아직은.
음, 아직은 모르는 것 같아.
음. 아, 그러면 혹시 아, 이거 괜히 샀다 하는 이건
괜히
괜히 샀다?
좀 신중하게
샀다. 빨리 없애버린
괜히 샀다.
고를 걸 이런 거.
거? 거의 새 거로 산 게 거의 없고 다 물려받거나 당근하거나 뭐 이런
다 물려받았어.
음,
식이었고.
어?
범보.
범보의자. 맞아.
응, 범보
범보의자?
그러니까 생각보다 어, 짧게 썼고 나는 그거 소리 나는 책.
의자는 짧게 썼어.
책인데 왜 이렇게 누르면은
어스부?
아,
노래 나오고 음, 그거는 생각보다 초반에는 보여주다가
어, 나, 나중에는 그냥 그 내용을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누르는 걸 좋아해서 없앴어.
어, 어, 그거는 굳이 굳이였던 것 같아.
음. 지금 혹시 책 많이 읽어줘?
책 많이 읽어.
요만큼 있는데 다 좋아해.
음, 음. 책은
어,
어, 진짜 좋아해.
책은 많이 읽어줘. 애들이 읽어달라고 갖고 오기도 하고 자기 전에 꼭 세 권 정도는 읽어주고.
어,
아빠 담당.
음, 재우는 거 담당해.
책 읽어주는 게 좋은 거.
내 요즘 최대 고민이 뭐냐면 읽어달라고 해서 나한테 책을 줘놓고 보통은 아- 옛날에는 앉아서 책을 봤단 말이야. 근데 요즘에는 주고 앉았다가 바로 딴 데를 가. 그러면은 내가 이제 어 와서 아빠 책 읽어달라며 앉아야지 하는데 안 듣는단 말이야. 그거를 이제 좀 어떻게 대처해야 되나.
닫아버리라니까?
음, 그래서 그냥
응.
음,
응, 읽어주지 않으면 되지.
닫고 내가 어, 안 읽어주고는 있거든, 지금은. 근데 전에는 이제 막 애 잡아다가 너 왜 아빠한테 책 읽어달라 그래놓고 왜 그냥 가?
음, 어,
막 이러면서 그랬었지.
경제적인 부담이 좀 있어?
많지.
많지.
많을 수밖에 없지 뭐.
음.
많지.
심지어 휴직 중이라 지금 그게
음.
쪼들리지.
더 심하지, 지금.
음.
그러면은 혹시 뭐 다른 부업이나 아니면 하려는 게 있어?
뭐 인스타로 마음을 나눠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막 옷 같은 거 선물 주시고 뭐 공구 이런 것도 이제 제안이 들어오는데 나는 그런 거에 재능이 아예 없어서 망한 것 같고 <laughs> 그리고 그냥 이제 육아휴직 중이니까 월 백오십만 원 이상 나오면 안 되고 주 십오 시간 이상 일하면 안 되거든, 그 법적으로.
음, 어,
그냥 동네 친한 언니 회사 가서 그냥 잠깐씩 도와주고 조금 도와주고 그 정도.
나는 저번 육아휴직 때 유튜브 하려고 편집해서 몇 개 올렸는데 벽에 부딪혀서 현실적인 벽에 시간도 시간이고 아이패드로 그때는 편집 해가지고 그게 점점 이제 막 시간을 이 분짜리 편집했다가 뭐 오 분짜리 편집했다가 십 분짜리 편집했다가 약간 점, 점점 늘려갔는데 십 분짜리 편집을 하는 순간부터는 약간 애가 다운도 잦고 그 기계의 한계로 패드로 그래서 어 이거 못하겠다 그러고서 맥북을 나도 이제 구매를 했지.
음, 음. 아,
근데 그러고 나서는 복직하기도 했고 시도를 못했지.
음, 음. 애들이 보통 몇 시에 자, 저녁에?
아홉 시 정도에 자는 거야.
음, 아홉 시 전후로 자는 것 같아.
자러 들어가는 거는 여덟 시쯤 들어가는데
가서
아,
가서 이제 내가 좀 놀아주고 책 읽어주고
놀아주고 남편이. 응.
아, 음,
그림자 극장 보여주고 잘자 하고서 나오면은 한 여덟 시 한 삼십 분, 사십 분?
음, 일찍 자네, 그래도.
그럼 지들끼리 꼬물꼬물꼬물꼬물 하다가 자.
음. 그 뒤에는 낮잠
나 지금 낮잠도 자지.
어, 아직 자.
자. 음.
아,
낮잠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자는 거야.
응.
근데 애들이 지금도 딸내미들은 뭐 벌써 몇 달 됐어. 한 네다섯 달 됐는데 낮잠을 되게 안 자려고 기를 쓰고
어, 어, 그거, 아,
막 깨려고 눈을 막 이렇게 막 하고 잡아 당겨 <laughs> 깨려고.
음. 막 눈을 지들이 막 이러고 있어.
아, 낮잠을 안 자면 애들이 저녁에 좀 예민해져.
<laughs>
맞아. 그게
엄청 짜증내.
그게 너무 힘들었어.
힘들어서 음.
지금도 힘들어, 그거는. 안 자면. 그래서 최대한 재우려고 하는데
그것조차도 애들이 스트레스 받아 하면
음.
뜻대로 안 되는 거지.
아, 혹시 아이들 키우면서 새롭게 생긴 능력이나 스킬 같은 게 있어?
나는 기저귀를 누구보다 작게 잡을 수 있어. 어, 나 엄청 나 근데 진짜 작게 잡잖아.
<laughs> 진짜 이만하게 접어.
어, 진짜 작게 접어.
<laughs> 기저귀 이만하게 접어.
아,
나 뭐 있지?
냄새구.
어, 냄새, 후각이 조금
아,
진짜 어,
민감하긴 했는데, 쉬 싼 거랑 응가 싼 거 이런 거는
아.
기가 막히게 찾아냈었어.
약간, 어,
아, 그럼 혹시 그 냄새로 아이를 구분할 수 있어?
근데 먹은 게 똑같으니까.
그거, 그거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
어.
아, 그래?
그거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 아, 근데 밤에 자러 들어가서 이제 누워서 이제 재우면은 깜깜할 때는 약간 그 미묘하게 나는 냄새가 달라서 누군지는 맞출 수는 있어, 밤에.
아, 음, 음. 아, 그 아이 냄새로?
어, 첫째, 둘째랑 넷째?
응.
셋째는 조금 헷갈려가지고 딸내미 하나는 좀 헷갈려서 얘가 넷째인지 셋째인지 약간 긴가민가 할 때가 있는데 넷째를 먼저 맡으면은 맞출 수 있고 첫째, 둘째는
어, 아,
음.
바로 구분할 수 있고.
그 진짜 그 애기 머리에 나는 채취로
냄새로
음.
구분했었어.
구분해?
애들이 나는 냄새가 좀 진짜 묘하게 다르더라고.
조금 묘하게 달라서.
음.
양고기 냄새 난다고 표현했었는데,
음. 그래서 별명이 램제이야,
어,
예, 둘째가 양고기 냄새
둘째가.
아,
어.
난다고.
양고기 냄새 나서.
어. 근데 확실히 발냄새 이런 건 다르긴 한 것 같아.
음.
아,
음.
많이 나는 애가 있고, 안 나는 애가 있고, 된장형이
음. 음.
그런가 보다.
있고, 식초형이 있고, 약간 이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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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구나.
음.
미래에 아이들과 제일 해보고 싶은 게 뭐야?